안녕하세요. 나는 행복합니다. 설명 드릴게요. 자, 나 있죠? 행복은 이렇게 해서 땀 내리면 행복, 입가에 기름기가 많아서 행복해, 복, 복지해서 나는 행복합니다. 그렇죠? 나는 행복합니다. 그죠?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다 때문에 기다리는 건 이거예요. 기다리던 오늘 뺐고요. 잘 되면 늘 거예요. 기다리던 오늘 그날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움츠리는 거 이거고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을 넓게 활짝, 활짝 펴봐요. 야호! 느낌. 활짝 펴봐요. 옷은 그냥 가벼운 옷차림, 그죠? 가벼운 옷차림에 이게 다정한 친구예요. 다정한 벗들과, 그죠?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이 마음 뺐어요. 즐거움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죠? 들과 산인데 옆에 없이 들 뛰는 걸로. 들과 산을 뛰며, 그죠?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이거는 힘근표 노래 부르다, 노래 부르다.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 이 자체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우리 모두 다 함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모두 다 함께, 둘, 셋, 넷. 그죠? 그 다음에 나는 됐고, 그 다음에 진달래는 이게 빨강인데 분홍색. 진달래꽃 빨강, 분홍해서 진달래가 분홍색이니까 진달래꽃 피는 봄이지, 진달래꽃 후에 진달래꽃 피는 봄이 지나면 뭐가요? 더워요. 여름이 돌아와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해 I love you인데 해 썼어요. 해. 그래서 쏟아지는 햇볕, 쏟아지는 햇볕, 태양, 쏟아지는 태양, 젊음이 있는 곳, 젊다. 우리들의 여름이 두 번 하면 되고, 산 뺐고요. 원래는 강에도 해야 되는데 지금 빼요. 강에도 산에도, 강에도 산에도 넓은 바다에도 우리들의 꿈이 있어요. 우리들의 꿈이 있어요. 그다음에 그곳으로, 그곳으로 가요. 그곳, 그곳, 그곳. 그곳으로 가요. 노래를 부르며 우리 모두 다 함께 이거예요. 불러볼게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기다리던 오늘 그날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움츠렸던 어깨 답답한 가슴 활짝 펴봐요. 피고 가벼운 옷차림에 다정한 벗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진달래꽃 피는 봄이 지나면 여름이 돌아와요. 쏟아지는 태양 젊음이 있는 곳 우리들의 여름이죠. 두 번. 강에도 산에도 넓은 바다에도 우리들의 꿈이 있어요. 그곳으로 가요 노래를 부르며 우리 모두 다 함께 둘, 셋, 넷. 마지막은 제가 일부러 나 하고 행복합니다. 나 자신. 나는 행복합니다. 이건 제가 언제 할지 드릴게요. 외우시고 일단 그 노래 외우시면 쉬울 것 같아요.